안녕하세요. 동수교회 성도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지난밤 너무 일찍 일어나서 <laughs> 어떻게 하다 보니까 토요일인데 이렇게 해 뜨는 시간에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. 교회로 오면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이 모습을 좀 성도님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또 이 땅에 우리 교회에 저렇게 생명과 희망의 빛을 비춰주시기를, 또 치유의 빛을 비춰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됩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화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니까 그나마 또 위로가 됩니다. 내일 주일은 평소처럼 지난 주일처럼 50명 제한된 인원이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. 1부, 2부, 3부 예배 드리게 되고요. 지난 주일에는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 못 드리시는 우리 어르신들이 오셔서 한 30여 명 예배를 드리셨고요. 또 온라인으로 드릴 수 있는 분들은 집에서 계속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, 정말 예배 자리 오고 싶어 견딜 수 없는 분 계시다면 20명 이내로 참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하지만 또 50명이 넘으면은 참석을 못하니까 가능하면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코로나 상황 계속되고 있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그러한 믿음으로, 또 우리가 이번 주까지 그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본 것처럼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또 선하게 바꾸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흔들림 없이 또 인내함으로 또 희망을 놓지 않고 믿음의 삶을 잘 살아야겠습니다. 네, 내일도 거룩한 주일 우리가 온라인 예배 잘 준비하고요. 또 무엇보다 우리가 지난 주일부터 행복의 전화 또 축복의 문자를 보내는 그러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성도님들끼리 그와 같은 서로 믿음의 교제의 끈을 놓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성도님들 얼굴 얼굴 지금 떠오릅니다. 정말 많이 보고 싶고요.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기에 넉넉히 이 그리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정말 사랑합니다. 또 그리고 가정마다 또 추석을 맞이하는 이 주간인데 주님의 은혜 사랑 안에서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정말로 보고 싶군요. 사랑합니다.